청취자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요. 와, 오늘은 정말 소설 같은 이야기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 당연하게 생각했던 어, 그 모든 상식을 뒤집는 사건이 벌어졌거든요. 바로 일본과 중국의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역전됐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머릿속에 일본은 그냥 제로금리, 잃어버린 삼십 년 이거였잖아요.
그렇죠. 항상 정체된 이미지였죠.
그리고 중국은 뭐 무섭게 성장하는 세계의 공장이었고요. 그런데 이 두 나라의 경제 체력을 딱 보여주는 장기 금리가 서로 자리를 바꿨다는 거예요. 이건 뭐랄까, 마라톤에서 삼십 년 동안 뒤처지던 주자가 갑자기 막판에 선두를 확 제치고 나가는 그런 느낌인데요. 자, 이 역사적인 역전이 두 경제 대국의 미래, 그리고 세계 경제에 대체 어떤 거대한 파장을 몰고 올지 지금부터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어, 핵심적인 사실부터 짚어보죠. 자료에 나온 차트를 보니까 정말 믿기지가 않던데요. 거의 바닥에 붙어있던 일본의 십 년물 국채금리 그래프가 스멀스멀 고개를 들더니 갑자기 내려오는 중국 그래프랑 딱 만나는 지점이 보여요. 이게, 이게 진짜 현실인가요?
네, 현실입니다. 그 공유해주신 자료를 보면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말, 바로 그 시점을 기준으로 두 나라의 십 년물 금리가 약 일 점 팔 퍼센트 수준에서 거의 정확하게 만났습니다.
일 점 팔 퍼센트에서요?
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중국 금리가 일본보다 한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그러니까 이백오십 비피나 높았다는 걸 생각하면 이건 뭐 그야말로 천지개벽 수준의 변화죠. 수십 년간 굳어져 있던 금융시장의 상식을 그냥 깨부수는, 자료에서 표현한 그대로 지각 변동이 일어난 겁니다.
보통 국채금리를 그 나라 경제의 체온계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경제의 체질 자체가 아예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신호로 봐야겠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시장은 때로는 뭐 수백 페이지짜리 보고서보다 하나의 가격으로 훨씬 더 많은 걸 말해주거든요. 이번 금리 역전은 금융시장이 전 세계 투자자들한테 이렇게 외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알던 일본과 중국의 이야기는 이제 끝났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서사가 시작됩니다. 하고요.
와, 정말 흥밌네요. 그럼 그 새로운 서사의 첫 장, 일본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도대체 무엇이 삼십 년 동안 잠자던 일본 경제를 깨우고 있는 건가요? 금리가 오른다는 건 음, 돈의 가치가 높아진다는 뜻이니까 보통 경제에 활력이 돈다는 신호잖아요.
일본의 이야기는 한 단어, 정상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일본은행, 그러니까 비오제이의 정책 기조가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뀐 겁니다.
아, 그 유명한 수익률 곡선 제어, 와이씨씨 정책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사실상 중앙은행이 국채 금리를 억지로 찍어 누르던 전 세계적으로도 참 보기 드문 비정상적인 정책이었잖아요.
그걸 포기한다는 건 이제 시장의 힘에 맡기겠다는 어떤 자신감의 표현, 이렇게 봐도 될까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동안은 경제가 너무 허약하니까 인위적으로 금리를 누를 수밖에 없었다. 이랬다면 이제는 우리 경제가 시장의 평가를 감당할 만큼 튼튼해졌습니다. 라는 선언인 셈이죠. 마이너스 금리 정책도 같이 폐기하면서 정말 길었던 비정상의 시대를 끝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정책만 바꾼다고 시장이 곧대로 믿어주진 않을 텐데요. 그 자신감의 근거, 그러니까 일본 경제의 체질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실질적인 증거가 자료에 나와 있나요?
물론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게 이번 변화의 핵심이죠. 자료에 따르면요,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일본이 의미 있는 인플레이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에너지와 식품을 빼고 보는 그 핵심 물가 상승률이요, 일본은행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대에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잠시만요. 인플레이션이면 보통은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물가 오르는 거니까요. 근데 일본에서는 이게 좋은 신호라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게 디플레이션의 늪에 빠졌던 나라의 특수성입니다. 일본에서는 지난 삼십 년 동안 물건값이 오르질 않거나 오히려 떨어졌거든요.
아,
그러니까 기업은 투자를 안 하고 사람들은 월급이 오를 리 없으니까 소비를 안 했죠. 이 악순환을 끊어낼 열쇠가 바로 건강한 인플레이션인 겁니다. 그리고 더 결정적인 변화는 드디어 임금이 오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 춘투라고 불리는 그 봄철 임금 협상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자료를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걸쳐서 대기업은 물론이고 중소기업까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 넘는, 와, 수십 년 만에 최고 수준의 임금 인상률을 기록했네요.
그렇습니다. 물가가 오르니 월급도 올려달라, 이 선순환이 드디어 작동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내 월급은 절대 오르지 않을 거야 라는 일본 사회의 그 뿌리 깊은 디플레이션 사고방식이 깨지고 있다는 가장 중요한 증거죠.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놀라웠어요. 보통 다른 나라에서 금리가 이렇게 오르면 기업들 큰일 났다, 대출이자 어떡하냐, 이런 걱정부터 나오잖아요.
그렇죠. 보통은 그렇죠.
그런데 자료를 보면 시장은 오히려 드디어 일본이 살아나는구나 하면서 박수를 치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건 진짜 이례적인 반응 아닌가요? 보는 게 아니라 일본 경제가 마침내 긴 잠에서 깨어나서 정상 궤도로 복귀하고 있다. 이런 건강한 신호로 해석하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일본이 이렇게 수십 년의 잠에서 깨어나는 건 정말 놀라운데 동전에는 항상 양면이 있잖아요. 일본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동안 바로 옆에 중국에서는 정반대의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게 이 자료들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중국은 왜 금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곤두박질 치고 있는 건가요?
허허, 마치 일본이 탈출하고 있는 터널로 중국이 걸어 들어가는 듯한 그런 모습이죠. 중국은 지금 여러 구조적인 문제에 동시에 직면해 있습니다. 가장 큰 뇌관은 역시 장기화되고 있는 부동산 위기입니다.
헝다나 비구이위안 사태 같은 걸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그게 일부 대형 건설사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 전체를 흔들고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중국에서 부동산이라는 게 단순한 집이 아니고요. 중산층 가계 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가장 중요한 자산이거든요.
와, 칠십 퍼센트나요?
네. 그런데 그 아파트 가격이 계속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느끼는 부가 줄어들고 미래가 불안해지는 거죠. 그럼 당연히 지갑을 닫게 되고요.
아, 부동산 문제가 바로 소비 심리 위축으로 연결되고 이게 다시 물가를 끌어내리는 악순환의 고리가 만들어지는 거군요.
네, 그래서 디플레이션 압력이 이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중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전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했어요.
마이너스네요?
네, 마이너스입니다. 물가가 계속 떨어질 거라는 기대가 생기면 소비자들은 나중에 사면 더 싸지겠지 하면서 소비를 미루고요. 기업들은 재고가 쌓이니까 투자를 줄입니다. 중앙은행이 아무리 돈을 풀어도 그 돈이 실물 경제로 흐르지 않고 그냥 금융 시스템 안에 갇혀버리는 이른바 유동성 함정의 초기 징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말씀하신 것들을 쭉 조합해보니 부동산 버블 붕괴, 막대한 부채, 디플레이션 압력, 여기 인구 고령화 문제까지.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 같은데요. 마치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의 잃어버린 십 년을 그대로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핵심을 짚으셨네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중국의 상황을 두고 일본화, 즉 Japanification이라는 말을 공공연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국채 금리 역전 현상은 어, 지금 중국에서 보이는 이 모습, 삼십 년 전에 일본에서 봤던 거랑 너무 비슷하잖아 라고 느낀 글로벌 투자자들이 그 일본화라는 거대한 리스크를 드디어 가격, 즉 국채 금리에 본격적으로 반영하기 시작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인 셈입니다.
와, 정말 소름 돋는 분석이네요. 일본은 과거의 비정상에서 벗어나고 있는데 중국은 바로 그 비정상의 그림자에 갇히고 있다는 거군요. 자, 그럼 이 거대한 변화가 금융 전문가가 아닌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아시아 두 거인의 운명이 바뀌는 것이 청취자 여러분의 삶과 세계 경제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건 결코 아시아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최소 세 가지 이상의 거대한 글로벌 파급 효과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글로벌 자금 지도의 재편.
돈의 흐름이 바뀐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지난 이십 년, 삼십 년간 전 세계의 돈은 성장하는 중국이라는 거의 하나의 목적지를 향해 흘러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국의 매력이 떨어지니까 그곳에서 빠져나온 막대한 자본이 새로운 투자처를 찾고 있죠. 그리고 그 가장 유력한 대안으로 정상화되고 있는 일본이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아,
이건 마치 세계 금융시장의 지피에스가 중국에서 일본으로 목적지를 재설정하는 것과 같은 아주 거대한 흐름의 변화입니다.
돈의 흐름이 바뀌면 당연히 돈의 가격, 즉 환율에도 큰 영향이 있겠네요. 특히 오랫동안 엔 캐리 트레이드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엔화의 역할에 근본적인 변화가 생깁니다.
오랫동안 일본 금리가 거의 제로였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이자가 거의 없는 엔화를 싼값에 빌려서 뭐 브라질이나 터키처럼 금리가 높은 나라의 자산에 투자해서 손쉽게 차익을 얻어왔습니다. 이게 바로 엔 캐리 트레이드죠. 전 세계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돈줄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 금리가 일 점 팔 퍼센트까지 오르면 더 이상 엔화가 공짜 점심이 아니게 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엔화를 빌리는 비용이 비싸지니까 이 전략의 매력이 급격히 떨어지죠. 그러면 기존에 투자했던 자금을 회수해서 빌렸던 엔화를 다시 갚으려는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이걸 캐리 트레이드의 청산이라고 부릅니다.
청산이라 이건 결국 해외 자산을 팔고 엔화를 다시 사야 한다는 뜻이니까 엔화 수요가 늘면서 엔화 가치가 급등하는, 즉 엔화 강세 압력으로 작용하겠네요. 갑자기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면 외환 시장이 크게 출렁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중요한, 어쩌면 가장 직접적인 연결고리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글로벌 금리와의 관계입니다.
글로벌 금리요. 일본과 중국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 세계 금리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일본의 거대 기관 투자자들, 예를 들어 뭐 일본 우정은행이나 각종 생명보험사, 연기금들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이들이 미국 국채의 가장 큰 해외 큰손 고객 중 하나거든요. 그동안 자국에서는 마땅한 투자처를 못 찾아서 수천조 원에 달하는 막대한 자금을 해외, 특히 가장 안전한 미국 국채에 투자해왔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일본 국내 국채 금리가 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서 매력적인 투자처가 되면 굳이 환율 변동 위험까지 감수하면서 미국 국채를 살 필요성이 줄어들겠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만약 이 거대한 자금을 굴리는 일본 기관들이 이제 미국 국채 팔고 우리 일본 국채 사자고 방향을 틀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 국채 시장에서 가장 큰 구매자 중 하나가 사라지는 셈이니까 미국 국채 가격은 떨어지고 금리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하시는 말씀이 일본 연기금이 미국 국채를 파는 결정이 바다 건너에 있는 저희 청취자 여러분의 주택담보대출 금리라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인가요?
네, 그럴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미국 장기 금리는 전 세계 모든 금리의 기준점, 즉 앵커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아...
기준점이 흔들리면 전 세계 모든 자산 가격이 재조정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월스트리트가 지금 이 현상을 그토록 예민하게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아시아 역내 질서의 재편도 빼놓을 수 없죠.
위안화와 엔화의 위상이 바뀌면서 주변국들도 영향을 받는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구조적으로 위안화는 약세 압력을, 엔화는 강세 압력을 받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위안화 약세는 중국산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높여주죠. 이렇게 되면 한국이나 대만, 동남아 국가들처럼 글로벌 시장에서 중국과 경쟁하는 나라들은 수출 시장을 뺏기지 않기 위해 자국 통화 가치를 어쩔 수 없이 떨어뜨려야 한다는 압박을 받게 됩니다.
자칫 아시아 국가들 간의 연쇄적인 통화가치 하락 경쟁, 즉 경쟁적 평가절하의 도미노 현상이 나타날 위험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와, 정말 오늘 이야기는 들으면 들을수록 거대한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는 느낌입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이번 일본과 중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 역전은 단순히 차트 위에 두 선이 교차하는 그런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아시아 양대 강국의 경제 서사가 근본적으로 다시 쓰이고 있다는 시장의 가장 강력한 선언이군요. 일본은 삼십 년 만에 비정상에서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고 중국은 역설적으로 과거 일본이 겪었던 새로운 비정상의 위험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핵심이네요.
네, 공유해 주신 자료들은 바로 그 거대한 경제사적 분기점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께서 이 모든 논의를 바탕으로 한 번쯤 생각해 보실 만한 마지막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글로벌 공급망, 기업들의 해외 전략, 그리고 각국의 경제 정책은 거의 모든 것이 성장하는 중국이라는 절대적인 대전제 위에 세워졌습니다. 이번 금리 역전은 바로 그 토대가 흔들리고 있다는 금융시장이 가장 먼저 보낸 경고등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것입니다. 앞으로 그 거대한 빈자리를 무엇이 혹은 누가 대체하게 될까요? 그리고 전 세계 기업과 정부는 이 새로운 현실에 얼마나 빨리 적응해야만 할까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앞으로 수십 년간 우리가 마주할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될 겁니다.